자, 마지막 문제를 할 건데 일단은 앞으로 도, 돌아와서 육십구 페이지를 봅니다. 육십구 페이지를 보시게 되면 자, 그 보면 삼 번에 보시게 되면 음수의 제곱근의 성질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. 거기다가 어, 별표로 갖다가 오만 개 찹니다. 지금부터 오만 개 시작. 오만 개. 이거는 그 뭐지? 여러분 이제 수능 칠 때까지 기억을 해야 되는 조건입니다. 수능을 칠 때까지 기억을 해야 되는 조건이다. 문제를 풀 때 종종 나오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하셔야 되고, 무슨 말이냐 하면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있을 때 얘가 만약에 이렇게 됐다. 맞지? 오케이. 이걸 왔다 갔다 할 건데 이렇게 되면 A가 반드시 영보다 작고 B도 반드시 영보다 작아야 돼요. 이 조건이 붙어야 돼. 알겠어? 여기 있어요. 잘 봐봐. 이게 두 개가 음수일 때만 봐봐. 이게 두 개가 음수가 되잖아. 맞지? 음수가 되면 어떻게 한다? 이 전체를 씌우게 되면 안에 것끼리 곱하게 되면 이게 할 때 그냥 어? 원래, 원래 우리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삼 어떻게 해? 루트 육 이렇게 하잖아. 중삼 때는 맞지? 근데 마이너스 루트 빼기 이 곱하기 루트 빼기 삼 하면 어? 그럼 루트 육이 아니라 어떻게 한다고 부호가 밖에 이렇게 나와야 돼. 그 이유는 여기 있죠. 이걸 아이 아이로 바꿔서 계산해 보면 이 뒤에 이렇게 i 제곱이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붙는다. 알겠어? 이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. 그래서 중요하고, 그 다음에 루트 b분의 루트 a 했을 때 이거를 이렇게 그냥, 자, 무슨 말이냐 하면 중삼 때는 루트 삼분의 루트 이 하잖아? 그럼 이거 어떻게 할 수 있어? 루트 삼분의 이 이렇게 할 수 있었어. 그런데 이게 만약에 이게 만약에 요쪽이 만약에 음수잖아? 얘처럼 얘처럼 얘가 만약에 음수잖아. 분모가 만약에 음수잖아. 그러면 이거 갖다가 어? 이렇게 할 수 없다고요. 알겠어? 이렇게 할 수 없다고. 여기서 보세요. 하려면 반드시 앞에 뭐가 붙어야 된다. 이렇게 하려면 마이너스가 이렇게 붙어줘야 된다고. 이렇게. 알겠어? 오케이. 자, 무슨 말이냐 하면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 이게 만약에 그냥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이거 두 개 이렇게 같은 게 아니라 여기 앞에 만약 마이너스 붙었다 라는 말은 조건을 주는 거죠. 뭘 주냐 하면 A는 양수고 B는 음수다라고 하는 조건을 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. 중요한 내용이다. 그러니까 부호를 알려주는 거죠. 이 조건에 따라서 문자의 부호를 주기 때문에 꼭 기억을 좀 하셔야 돼요. 알겠지? 중요한 내용이다. 자, 문제로 돌아가서 오늘 배우는 내용 중에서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.
얘가 제일 중요한 내용 중에 한 개고, 그러면 <coughs> 잘 봐봐. 구 번에 보시게 되면 어떻게 돼? 루트 B분의 루트 A가 있는데 루트 B분의 A다. 이렇게 돼 있잖아, 맞지? 그 말은 무슨 말이야? 그렇죠. A가 양수, B가 음수다. 이렇게. 됐죠? 됐고. 그러면 됐어. A 빼기 B의 제곱 빼기 루트 B의 제곱이다. 이렇게. 됐나요? 됐지? 자, 그러면 어, 이거 기억나시죠? 중삼 때 어떻게 했었어? 많이 했죠? 양수면 그대로고 음수면 마이너스 붙여 나온다. 됐어. 얘는 음수고, 어? 얘는 뭐가 어떻게 돼? 양수잖아. 맞지? 그러니까 얘 그대로 나와야죠. 얘는 A 빼기 B가 나와야 되고, 어? 얘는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여 나와야죠. 마이너스 붙이니까 플러스 B가 되겠죠. 정답은 A다. 이렇게. 됐어. 오케이. 외워. 빨리.